반갑습니다. 트랙커권입니다. 오늘도 어저께 작업이 너무 늦어가 어제 그 간대 화성 간대 그 뭐 태평 농장이라고 작업이 너무 늦게 끝나 깡통 반납을 오늘 아침에 하고 또 오늘 화성 뭐 종이나라 오후 2시 착인데 통이 없어갖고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한 3, 40분 늦었어요.
잠시 후 터널입니다.
거진 3시에 작업했어요. 3시에. 2시 착인데.
약 700m 전방에 터널입니다.
그래서 이제 작업해가 내려가는데 내일부터 대목이라 차가 장난 아니게 밀리네요. 대산 저 충주 IC 올리자말자 막 차가 쫙 밀리더만 지금 좀 빠지네. 고속도로 옮기시는 분, 지금 출발하시는 분들 배 든든하게 채워가지고 고속도로 올라오셔야 돼요.
잠시 후 터널입니다. 약 200m 전방에 터널입니다.
저는 배가 고팠어. 계산 휴게소 가서 한 그릇을 먹어야 돼. 점심도 못 먹네. 배가 고파 죽겠습니다.
잠시 후 터널입니다.
밥 한 그릇 먹고 부산 내려가면은 한 9시 되겠네. 차 좀 밀리고 중간중간 밀리고 안 밀리고 쑥쑥 좀 내려가줘야 될 텐데. 오늘은 뭐 딱히 이야기할 게 별로 없는데 그래도 어제도 올린다니 제대로 못 올려가지고
약 2km 전방에 터널입니다.
갑자기 생각보다 흐름이 좋아졌습니다.
약 1km 전방에 터널입니다. 잠시 후 터널입니다.
어? 이것도 바뀌네. 아번에 유튜브 촬영할 때 전면하고 뒤쪽 여기 안 보였는데, 갑자기 되네, 안 되더만. 이때가 됐는데, 그죠? 아까는 갑자기 안 되더라고. 몰골이 별로 안 좋았어.
2km 전방 구간 안내 종료 지점입니다. 안전운행하십시오. 약 2km 전방에 구간 안전운행 지역 종료 지점입니다.
오늘은 계산까지만. 계산 가서
권장속도 110km입니다.
아침도 대충 먹었지만 점심 건너뛰고 지금 저녁이다 보니까 아침 겸 점심으로 생각하고 보시죠. 문경새재 구간 3km 정체.
차가 안 밀리는 데가 없습니다. 오늘 또 역시. 그래서 약 늦은 거 밥을 한 그릇 먹고 배라도 든든하게가 그래야 내려 배하고 허기가 확 지고
약 1km 전방에 구간 안전운행지역 종료 지점입니다.
괴산까지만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
권장속도 110km입니다. 약 500m 전방에 구간 안전운행지역 종료 지점입니다.
이번에는 코로나 때문에 고향 가지 말고 하셨는데 고향 놈도 전화를 자주 하셔가지고 통화도 하시고 인사 나누시고 가급적이면 그래 해요.
권장속도 110km입니다. 약 300m 전방에 구간 안전운행지역 종료 지점입니다.
전파가 적게 되니까
권장속도 110km입니다.
참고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
잠시 후 구간 안전운행지역 종료 지점입니다.
모두의 안전을 위해서 어쩔 수가 없는 거니까 막 기분 나빠 하실 것까지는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말 안 듣고 가는 사람도 천지입니다. 모이지 말라는데도. 결국에는 누가 한 사람 옮겨 받아가지고 모였을 경우 가족 전체가 다 걸립니다. 그냥 이번에는 막 집에서 쉬는다 생각하시고 그렇게 계시는 게 답인 것 같습니다. 뭐 이때까지 안 보고 살다가 뭐 명절을 안 보면 죽는 것처럼, 효자다 아니면 효자인처럼, 효녀다 아니면 효녀인처럼 안 가고 병 안 옮기는 게 효자 효녀입니다. 올해는.
약 2km 전방에 터널입니다.
괴산까지 3.5km 남았습니다.
약 1km 전방에 터널입니다.
잠시 후 터널입니다.
오늘은 뭘 한 그릇 먹을까요? 괴산에서 짜다라시 뭐 먹어본 적이 없는데 먹을 만한 게 있는가 보다. 여러분들 추석 연휴 잘 보내시고 음식도 너무 만난다고 많이 드시지 마시고 건강관리 하시면서
약 1km 전방에 괴산 휴게소입니다. LPG 충전소와 알뜰주유소가 있습니다.
가족끼리 오손도손 잘 보내시다가 또 일상으로 돌아오시기를 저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괴산휴게소 다 와갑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 안녕.